모두 4라운드로 진행되고요. 레벨이 높아질수록 물론 정답 확률은 적어집니다. 예.
기회가 오직 한 번뿐이라는 거, 본인에게 주어지는 기회는 오직 한 번뿐이라는 걸 잘 명심하시고 순발력 있게 집중력을 다해서 잘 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장학금 680만 2,400원을 놓고 1등 타라인부터 골든벨로 가는 마지막 여정 퀴즈 골든 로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단어 주세요.
퀴즈 골든 로드 첫 번째 라운드 정답 확률 2분의 1, 20개의 단어 중 정답은 10개.
퀴즈 골든 로드 첫 번째 라운드 출발하겠습니다. 정답 확률 2분의 1, 20개의 단어 중에 정답은 무려 10개 있습니다. 자, 타라인 1등 라인이죠. 이영아 씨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올림픽을 개최한 국가는 어디일까요?
자, 전반전 1등 라인인 타라인부터 시작합니다. 현재 인원 20명, 정답 10개, 타라인의 이영아 도전.
이탈리아.
정답!
정답!
자두.
아르헨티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두 틀렸습니다.
탈락입니다. 자두양 탈락이고요. 자, 다음 우리 타라인 이지혜.
이지혜 씨.
호주. 호주.
정답!
정답입니다.
네. 다음 조미나.
프랑스?
정답! 자, 이어서 골라인 가겠습니다. 골라인 김성수.
캐나다.
정답!
정답!
네, 살아남았어요. 김성수 씨. 자, 2등 라인이죠. 골라인의 강두.
덴마크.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강두 탈락입니다.
모세.
모세.
스페인.
정답!
정답!
일로.
중국.
중국.
아이고야.
아닙니다.
아, 2008년이죠, 중국은.
예. 이어서 3등 라인, 든 라인, 우리 한의사 최승 원장님 가겠습니다.
멕시코.
멕시코 정답!
정답입니다.
네. 이성규 박사님.
벨기에.
벨기에 정답!
정답.
축하합니다. 자, 김영삼 씨.
네덜란드.
네덜란드 정답!
정답입니다.
야, 이거 큰일 났어요.
야,
남아있는 정답이 2개 남았는데 지금 김구라 씨 남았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라인이나 남았어요. 마지막 스라인은 이거 해보지도 못하고 전원 탈락하는 이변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 자, 김구라 씨가 두 개의 정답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을지 올림픽을 개최한 나라를 찾고 있습니다. 김구라.
스웨덴.
스웨덴 정답!
정답입니다.
예.
네, 이렇게 되면 정답이 단 한 개밖에 안 남아 있는 그런 상황이 되네요.
예. 아, 우리 벨라인 진미령 씨 대표해서 지금 정답 하나 남았는데 <laughs> 심정이 어떠세요?
네.
참 갑갑합니다.
예. <laughs> 마지막 하나의 정답을 남겨두고 우리 벨라인 진미령 씨 가겠습니다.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아닙니다.
아, 아니었어요.
이러면 권진영 씨에게 마지막 하나 정답의 기회가 가죠.
자,
권진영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없을지.
너무 떨려요. 어떻게 너무 어려워.
7개 남았습니다.
예.
뉴질랜드?
뉴질랜드
뉴질랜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자, 이제 하나 남은 정답이 있는데
와, 소찬휘 씨에게 기회가 왔어요.
그렇네요.
네.
남아있는 단어가 6개, 정답은 하나, 남아있는 사람 6명입니다. 자, 소찬휘 씨 도전!
핀란드, 핀란드, 핀란드.
핀란드 과연 하나 남은 정답일까요? 축하합니다.
정답입니다.
정답! 예.
이야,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소찬휘 씨 뒤에 앉아 계신 김종석 씨를 비롯해서 맨 꼴등 라인 우리 스라인 네 분은 기회조차 갖지 못하고
야, 아, 예, 예.
어떻게 발언권이나 좀
이성진 씨.
예.
주세요.
아, 이성진 씨 모처럼 나오셨는데 기회조차 갖지 못하고 탈락하셨어요.
아, 간당간당했는데 소찬휘 선생님 딱 봤어도 틀렸네.
아, 안타깝습니다.
체크하려고 그랬는데.
김창열 씨, 기분이 어떠세요?
네. 몰라요. 말 시키지 마요.
<laughs>
아,
퀴즈 골든 로드 두 번째 라운드. 정답 확률 5분의 1. 20개의 단어 중 정답은 단 4개.
20개의 나라, 그중에 정답은 단 4개, 남아있는 사람은 10명입니다.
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다음 제시어 중 아메리카 대륙에 속해 있는 국가는 어디일까요?
타라인 이영아 도전.
브라질.
정답.
정답.
오. 야, 이지혜.
이지혜 씨.
캐나다.
캐나다 정답.
정답. 아, 한 분 한 분 정답을 맞출 때마다 다른
네.
<laughs>
라인에 앉아 계신 분들의 표정 주목해 주세요.
와.
아, 정답이 4개인데 앞에 두 분이 2개를 다 맞춰버렸어요. 자, 그러면 남아있는 분들이 2개 갖고 싸워야 되는데, 자, 김성수 씨, 김성수 씨한테까지는 기회가 가네요.
이렇게.
그렇죠?
오케이.
예. 자, 남아있는 정답 2개 중에 골라주세요. 조민아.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정답! 야,
네. 와. 너무 잘 맞추시네요, 다들.
야, 진짜 잘 맞추네요. 하나 남았어요.
네.
김성수 씨, 눈에 들어오는 나라가 있어요?
예, 있습니다.
아, 확 들어와요?
아, 그래요?
야, 있다는 말씀을 하자마자 이 든라인 보세요. 표정 네 분.
무너지는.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이쪽에 계셨던 분들이.
예.
예, 모세 씨까지 갈 수도 있어요.
모세 씨, 예. 모세 씨, 눈에 들어오는 나라가 있어요?
네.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김성수 씨가 맞출까요, 못 맞출까요? 느낌이.
네, 50대 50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50대 55.
50대 50.
자, 남아있는 단어 정답 한 개입니다. 정답 한 개. 자, 김성수 도전.
멕시코.
멕시코. 박수 나오네요. 정답 축하합니다.
정답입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1라운드를 잘 해주셨던 우리 든라인 네 분 모두 탈락입니다. 아, 안타깝네요.
퀴즈 골든 로드 세 번째 라운드 정답 확률 10분의 1. 20개의 단어 중 정답은 단 2개.
우리 세 번째 라운드 문제를 공개합니다.
다음 중 국가 이름과 수도 이름이 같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현재 인원 4명, 정답은 20개의 단어 중에 단 2개입니다. 자, 우리 타라인의 이영아 씨부터 도전.
이집트.
이집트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이제 긴장과 긴장의 연속이 계속됩니다. 세 번째 라운드 2개의 정답 중에 한 개의 정답을 말씀하셔야 됩니다. 자, 이지혜 도전!
멕시코.
멕시코, 멕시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멕시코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남아있는 사람 두 사람, 우리 김성수, 조민아 씨 남아있고요. 남아있는 우리 보기는 18개, 18개 중에서 정답은 2개 숨어 있습니다. 정답 2개, 남아있는 생존자 2명. 자, 조민아 씨 자신 있어요?
긴장돼요.
긴장되죠?
떨려요.
예, 눈에 들어오는 나라 있습니까?
아, 하나요.
하나, 하나.
네.
그렇죠. 2개 중에 하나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자, 조민아 도전!
스웨덴.
스웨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야,
이럴 수가 있나요?
자, 오, 김성수 씨 상체 떨리는 거 보세요.
이럴 수 있어요? 야, 예, 예. <laughs>
자, 예?
제가 맞히면 골든벨이에요?
아, 골든벨 아니고
제가 맞히면.
골든벨을 울릴 수 있는
기회가
골든벨
기회가 주어지는 거죠.
네.
도전하는 문제를 이제 풀 수 있어요.
자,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떨려요.
예, 지금 나라들이 이제 벌써 세 나라가 나왔거든요.
네.
17개 나라가 남았거든요. 눈에 보이는 나라가 있습니까? 있어요. 있어요?
그래요? 야, 아니,
평소에 김성수 씨의 표정이 아니에요.
갑자기 막 눈이 빛나고 있어요, 지금.
빛나고 있어요.
자, 17개의 보기가 있습니다.
야,
그중에서 나라 이름과 수도 이름이 같은 것 2개가 있어요. 그 2개 중에 하나만 맞추면은 우리 골든벨로 가는 최후의 1인이 되는 겁니다. 자, 김성수 씨, 지금 누구 생각납니까?
네, 와이프요.
와이프. 와이프에게 한마디.
제가 꼭 꼭 골든벨을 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야, 진지해요. 나 이런 모습 처음이에요.
네.
오, 이런 진짜 모습 처음이에요.
야, 가겠습니다. 김성수 씨 준비됐죠?
예.
준비됐으면 주먹 한번 쥐어주세요. 불끈. 준비됐습니다. 자, 김성수 최후 1인이 될 수 있을지 도전합니다.
체코. 체코. 체코.
체코! 과연 체코가 정답일지 김성수 안타깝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